저 머리통 구경 가야지. 겁나 신기하게 생겼어. 어디까지 감? 머리야. 머리야? <gasps> 겁나 침착하게 오네. 나 이동속도 개빠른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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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번에 해볼 게임은 Buried beneath 라는 게임이에요. Beneath가 뭐죠? 어디서 많이 본 단어인데 이게 기억이 안 나네. Beneath. 아래.
Beneath.
아래에 묻어라. 묻힌. 아래에 묻힌 라는 게임이네요. 게임졸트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는 무료 인디 공포 게임입니다. 네. 메인 화면만 봐서 이 제목을 딱 봤을 때 굉장히 구식적이고 아주 조잡한 꼬진 게임 같아 보이는데 꼬진 게임이 맞는 것 같은데 사람들은 좋아해요. 왜냐고요? 무서운 게 갑툭튀가 <laughs> 엄청나게 많거든. 이동속도는 기어갈 때가 더 빨라요. 괴물인 줄 알았어요. 굉장히 어둡잖아요? 그래서 일단 이 방에 들어가서 여기에 개 몽둥이 같이 생긴 flashlight를 집어주면 지금부터 게임이 시작되는데 여기에서 딱 나가려고 Hello! 네, 와, 지금 들어보니까 소리가 그렇게 안 크네요? 와, 근데 아까 맨 처음에 맛보기로 잠깐 플레이했을 때 와, 진짜 개 깜짝 놀랐었는데 아, 별로 무섭지 않구나. 괜찮네. 자, 지금부터 본편이에요. 이제 나오는 거 아무것도 몰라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여기에 골목이 따로 있는 거지? 이동 속도가 무지하게 빨라요. Shift 누르면 거의 그냥 맵을 헤집고 다닐 정도로. I should follow the trail. 아, 나 정해진 길로만 가야 돼 이러네. 근데 이게 데모 버전이라서 버전 0.6인데 진짜 나 간만에 진짜 이런 게임 하기 싫어. 간만에 갑툭튀 게임 싫단 말이야. 캐비넷은 미리미리 다 열어놓자. 이 안에 숨을 수 있거든요. 튜토리얼을 아까 잠깐 해봤는데 캐비넷을 열어서 안에 숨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안에 들어가서 근데 직접 문도 닫아주셔야 돼요. 이렇게요.
괜히 쓸데없이 캐비넷 안에 들어가면은 심장 소리 들려. 쓰레기 게임이야. 정말 무서워. 근데 우린 지금 여길 왜 온 거죠? 오씨, 마더! 방금 뭐야, 머리통? 지나갔나? 뭐지? 저 머리통 구경 가야지. 겁나 신기하게 생겼어. 어디까지 감? 머리야. 머리야? <gasps> 겁나 침착하게 오네. 나 이동속도 개빠른데. 아! 아! 아우씨! 아, 잠깐만. 정해진 루트로 가야 된다면서. 아, 보이지 않는 벽이 자꾸 길을 막아. 다시 해보자. 아니, 잠깐만요. 근데 아까 저 머리통 있던 곳이, 네? 머리통이 있던 곳이 진행 루트의 끝이었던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데? Hello. 엄마 깜짝이야. 아, 이 머리가 깜짝 놀래키고 도망간 거구나. 아, 이동속도 장난 아니네요, 이 친구. 여기 문 열어놓고. Hello, baby. 이 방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진행이 안 될까요? 근데 여기도 일단 방이잖아요. 그러면은 뭐 어디 갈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. 엄마 깜짝이야.
이제 알았으니 달려보아요.
오케이, I got it. 지글리 버프씨 10,000원 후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잘 쓰도록 하겠어요. 제대로 달려보도록 하죠. 이제 대갈박이 지나가면 지나갔죠. 여기 안에 뭐가 있으려나? 아니, 저 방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? 이게 전부 다야? 이 게임에 전부 다냐고. 아우, 아, 진짜. 아, 미치겠네. 진짜. 왜 그러세요, 게임님. 하... 아니, 여기도 뭐 문이 열리는 것 같진 않고.
여러분 머리통을 건드리고 여기로 갈 수 있네요. 일단 여기가 막혀있네.
캠 켜주세요. 캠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캠은 안 킬 거예요. 게임하면서. 게임하면서 캠은 안 킬 거예요. 집중력을 분산시키기 때문에. 굉장히 피곤해집니다, 저도. 비록 10,000원 후원을 해주셨지만. 머리통 봐. 제가 올라가야 되는데 아까처럼 왜 안 올라가지? 절로 간다, 절로 간다. 자, 절로 갔어. 그럼 난 이리로 갈 수 있지? 그치, 그치. 이게 뭐죠? 뭐라고 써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영어가 아니에요. 뭐야 이거? This is locked. Look like a 열쇠가 필요해. 열쇠, 열쇠. This door to the general room is jammed. I should find the crowbar. Crowbar랑 열쇠 필요해요. 머리가 여길 통해서 오진 않겠지? 야, crowbar랑 열쇠를 어디서 찾아? 이 넓은 맵에서. 네?
열쇠 설마 쥐꼬리만하게 만들어 놓고 이거 찾으세요 이러는 거 아니죠? 아, 이렇게 책상 밑으로도 숨을 수는 있구나. 잠깐만, 이리로 오는데 쟤? 여러분, 그리고 저 낑겼어요. 여러분, 저 낑겼어요. 저 지금 책상에 목을 이렇게 꺼내고 있는 상태거든요? 뚫려가지고? 어떡하죠? 여러분? 머리통이 이리로 오고 있는 것 같은데, 그리고? 차라리 머리통이 날 죽여줬으면. 네, 데모 버전이기 때문에 아주 문제점이 아직 엄청나게 많이 보이는데, 아니 열쇠랑 crowbar가 내가 이때까지 돌아다니면서 한 번도 못 봤단 말이야. 어서 빨리 저를 먹어주세요. 괴물님. 야. 아니 뭐 소리만 들리고 오질 않아. 이 무슨 로봇 청소기처럼 오는 거예요? 벽 부딪히면 반대로 가고 벽 부딪히면 반대로 가고 그러는 건가? 일단은 ESC 눌러도 메뉴로 안 나가져요. 완전 강종했다가 다시 켜볼게요. 자, crowbar가, 아, 그러고 보니까 사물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치울 수도 있어요. 자, 하나, 둘, 셋, 셋, 셋. 아, 혹시 방 하나하나 다 뒤져봐야지 나오나? Crowbar 이런 것들이? 헤이, crowbar.
Hello. 이거 문 열면 어떻게 되는 거지? 그냥 가네. 캐비넷 안에 있을지도 모른다고? 와, 진짜 그러면은 개똥망 게임인데 이거 일일이 어떻게 다 찾냐? 아직 안 간 것 같아. <gasps> 아, 나 캐비넷 안에만 있으면 무적이 아닌가 봐. 무서워서 닫질 못했어요. 다시. 아! 와, 진짜 캐비넷 안에 열쇠 있어요, 여러분. 그럼 crowbar도 여기 있나? 아, 괴물이 있던 곳에 열쇠가 있었구나. 근데 지금 꽤 많이 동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, 소리가. 아니, 걷는 속도 근데 너무 빨라. 어? 이거 열쇠. 헉! 열었어, 열었어. 문이 왜 이렇게 조잡해? 이거 스티로폼, 아니 알루미늄 호일로 만들었어요? 이거? 왜 이래? 아니, 좀 천천히 좀 다니고 싶은데 이게 걸음걸이가 너무 빨라요. 살짝만 눌러도 막 휙휙 가진다니까? 왜 어디야? 어, crowbar, yeah, baby. 엽. 뭐야 이거? 미안한데, 에이, 떨굴 수가 없거든? 문이 안 열려. 어, 열리는구나. 이걸 들고 슬금슬금. Crowbar를 쓰라고 임마. 어, 썼어, 썼어. 아니, crowbar 때문에 지나갈 수가 없다는 게 말이 돼? 닫어 문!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 구조가 럼버 아일랜드랑 똑같네요. 자, 이 레버. 와, 레버 겁나 사람 머리만 해. 와. 근데 레버가 안 움직여요. 뭐지? 이걸 당겨야 되는 거 아니야? 기껏 왔는데. 기분 좋게 왔는데. 왜? 왜? 왜 no작동? Why? Why? Hey! 레버! 어, 됐다.
자, 작동됐고요. 아, what the fuck, you motherfucker! Gentleman! 아! 게임 끝났네. 아, 왜 그래, 게임아, 진짜. 만든 사람 왜 그러세요? 오늘 목 다 썼다. 자, Buried Beneath였습니다. 버전이 낮아서 게임 자체가 굉장히 짧았는데, 아, 왜 이렇게 무섭지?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너무 놀란 것 같아. 네, 요즘 무서운 게임을 많이 안 했더니 간이 콩알만해졌나봐요. 아, 목 너무 아프다. 나쁘지 않았어요. 네, 되게 단순하면서 그냥 정말 전통적인 공포게임의 룰을 따른 게임이라고나 할까. 많이 조잡했죠. 허접하면서 기본 방식을 따른 Buried Beneath였습니다. 네. 해보진 마세요. 그냥 제 영상 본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녹화 종료.
Here we go again. Here we go again.